이거 진짜 대박인 건데 그냥 제목만 들어도 좀 소름 돋을 거야. 라더가 어렸을 때 진짜로 죽을 뻔했던 썰. 사건의 발단은 이래요. 제가 아마 유치원 때였을 거예요. 그때 그냥 좀 장난치기를 좀 많이 좋아했었나 봐. 이게 사람 자체가 어렸을 때라. 근데 누난가 엄만가 헤어드라이기를 거실에서 말리고 있는데 내가 진짜 그때 지식이 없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미쳤던 건지 가위를 들고 있었는데 그걸 자르려 했어. 안 잘라지고 그 가위 날이 그 용접된 것처럼 약간 그 부셔졌다 해야 되나? 약간 그 홈, 홈이 나고 어 그랬거든요. <laughs> 그 전기에 약간 지져져 가지고 이제 약간 구멍이 났다 해야 되는 어 그런 거지. 음. 다행히도 그 가위 손잡이가 약간 고무 재질 비슷한 플라스틱이라 가지고 예, 감전당하진 않았습니다. 진짜 제 인생 중에서 가장 그냥 긍정적으로 말하면 짜릿했던 순간이 아닌가. 좀 부정적으로 말하면 진짜 죽을 뻔했죠. 진짜로 갈 뻔했어. 아 진짜 그 가위 사진 찍어서 보, 그 보여주고 싶거든요, 여러분들한테. 근데 그 가위 한 어렸을 때 계속 있다가 한 내가 고등학교 될 때쯤 버린 것 같아.
전기줄은 혼났고 라더님 혼났고.
어. 그때 그 <laughs> 전기 지져져서 그런가 성능이 영 별로더라고. <laughs> 음, 그 이후로. 또 유치원 때 썰이 있는데 편식이 완전 심했어요. 유치원 때도. 지금도 심하긴 한데. 근데 보통 유치원 때는 편식하면 좀 약간 어렸을 때 버릇 들여야 된다고 좀 약간 억지로 먹이는 게 있거든요. 어쩔 수 없이. 왜냐면 커서는 더 안 고쳐지니까. 근데 그때는 내가 정말 먹기 싫었는지 그때 아마 제가 아직도 생김치를 못 먹거든요. 근데 그때 생김치를 입에 물고 그대로 그 버스 타고 그 유치원 버스 있잖아요. 타고 그냥 집으로 왔던 것 같아. 그리고 버스 내리자마자 몰래 퇴 뱉고 어, 먹고 바로 이제 버스 타고 집 가는 거였는데 그때 너무 싫어가지고 지금 생각해보면 절대 못할 것 같거든요. 차라리 입에 문 것만으로 뭔가 좀 토 나올 것 같은데 내가 편식하는 걸 약간 입에 억지로 먹었다 했을 때는 그때는 참 어떻게 보면 참을성이 좋았나? 어떻게 입에 물고 있었지? 나 지금의 나로서는 입에 물지 못할 것 같은데 진짜로. 맞다, 여러분들은 뭐 그게 있지 않습니까? 그 자기 인생의 첫 번째 장래희망. 저는 그 첫 번째 장래희망이 그 태권도 선수였거든요. 아 그냥 뭐 올림픽 그 태권도 종목이 있잖아. 그거 보고 아 그냥 딱 보고 와 내가 이거 하고 싶어라는 생각이 들었어. 약간 초등학교 일 학년 때인가 아마도? 그래서 엄마한테 태권도 배우고 싶다 했죠. 그래서 막상 가서 배웠는데 아니 나 포함 세 명만 빼고 다 노란 띠를 주는 거야. 어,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좀 빡쳐가지고 바로 관뒀어요. 네.